엄청난 능력과 힘을 자랑하는 영화 속 주인공들. 이런 비현실적인 능력자들이 중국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배꼽의 힘을 모아 촛불을 끄는 막강 파워 배꼽 기인이 있는가 하면요. 콧구멍과 귓구멍으로 풍선을 크게 불고요. 심지어 탕탕 풍선을 터뜨리기까지 하는 놀라운 코심, 귀심을 가진 기인도 있습니다. 젤리처럼 쭉 늘어나는 신기한 귓볼로 벽돌이 든 가방을 번쩍 들어올리고 게다가 어린이까지 매달려도 끄떡없는 기인까지. 슈퍼맨 못지않은 능력을 지닌 이들이 상상 초월 대륙판 기인 열전 이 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유라 씨가 소개한 분들도 대단했어요. 특히 배꼽으로 촛불 끄는 분. 배꼽에서 바람이 나올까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진짜 배꼽에서 바람이 나오면 진짜 편한 거예요.
왜요?
그래요?
막 여름에 막 더우면 땀 나가지고 막 티가 붙잖아요. 그럼 손으로 이렇게 띄잖아요. 근데 탁, 탁.
아, 손으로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
아.
아, 배꼽 바람으로?
라. 형 라면 먹을 때 어떻게 먹어요?
아, 후 불어서 먹죠.
<laughs> 어.
진짜 편한 거지.
<laughs> 어, 그러네요.
어? 왜?
약간 영화 같은 데서도 이렇게 바람 휘날리는 장면에서 그냥 얘가 알아서 멋있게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오, 어, 내가 알아서. 야, 배꼽 바람이, 오, 괜찮네. 탐나네요.
예.
오,
전 귀도 신기했어요.
그죠?
아 진짜.
거죠?
내가 그냥 간지러우면 귀로 이렇게 하면 되죠.
어, 그러면은 안에 귀치.
어, 그럼 밖으로.
아 미사일처럼.
어, 예.
<laughs> Oh my god.
야 이게 까불어?
<laughs> 침 뱉듯이 귀지를.
까불어? 이렇게. <laughs>
생일!
<laughs>
생일 축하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그렇지. <laughs> 누구는 배꼽 대고.
<laughs>
예, 아주 재밌는 거예요.
아, 소원 빌고.
예. <laughs>
아 그러네.
<laughs> 굳이 후 이렇게 안 해도 되겠네요.
그럼요.
네.
아, 아니 혹시 뭐 그러면은 저 본인만 좀 갖고 있는 뭐 정말 기인 같은 아까 우리 저기 휘파람처럼.
아유. 아. 아.
근데
그러니까 슈퍼주니어 헨리 씨는 뭐 코로 하트를 만들고
예.
아, 맞아, 맞아.
또 <laughs>
맞아 맞아. 콧구멍 모양이 하트야.
아.
예, 또 에어핑크의 남주 씨는 입안에 주먹 넣던데요. 이게 보니까
예?
누구야?
에어핑크의 남주 씨?
에어 에어탱크 말고 에이핑크의
오.
에이피, 에이핑크요?
에어탱크요? 물탱크요? 에이핑크요? 뭐요? 물탱크?
에이핑크의 남주 씨.
물탱크?
예.
원핑크? <laughs>
에어탱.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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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핑크.
어차피 모르는 사람이니까. <laughs>
아
예, 남주 씨.
예.
에이핑크에. 어.
오, 주먹이 들어가요. 오, 괜찮아.
아 그래요? 어, 빨, 빨대 한번 도전하셔야겠는데 그럼?
그러니까 상준 씨 그만해요. 아까 빨대 넣었잖아.
어? 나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본인 주먹이 들어간다고요?
이게 아까 이렇게 비틀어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안 돼. 그만해. 도전?
예. 네.
도전.
이거 그, 그, 그 대신 손 누가 씻겨줄 거예요?
물, 물티슈
아, 본인 손 본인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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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이거.
드릴게요.
어, 물티슈 있습니다.
자, 어, 상준 씨가 뭐.
네.
제 주먹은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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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거는 이 살로 넣으신 거잖아요. 입 안에 다 넣은 게 아니고.
어, 냉, 그 와중에.
주먹 좀 빌려주세요. 일로 와봐.
<laughs>
주먹 좀 줘봐요.
죄송해요.
왜요?
비싸서요.
저도 비싸요.
대여, 비 내세요.
알았어, 알았어.
와, 그 와중에 냉정해.
<laughs>
어, 입에 들어간 거 아니래.
제, 죄송해요.
<laughs> 와, 대단합니다.
지켰다.
어쨌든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기인들 살펴봤습니다.
네. 네.